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라의 성립과 발전이라는 단원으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가 수업 시간에는 어, 이 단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학습을 마쳤어요. 그런데 일부러 선생님이 이 강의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어, 우리가 이 신라에 대해서 수업할 때는 거꾸로 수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어, 혹시 수업 시간에 놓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어, 선생님이 지금 여기 페이지에 보면은 두 개의 사진이 있는데 어, 이 두 개의 사진은 전부 다 우리 교과서에 있는 것을 따온 사진입니다. 그래서 교과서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제목에 보시면은 신라의 건국, 건국과 성장이라고 나와 있죠. 신라는 진한의 소국 중에 하나인 사로국에서 출발하였다. 자, 우리나라 지도를 어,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 정말 대충 그렸죠? 자, 우리나라 대, 지도를 볼 때 삼한이라는 지역은 여기 있는 네모 지역 안에 들어있었던 지역입니다. 자, 마한은 한강 유역에 있었고요. 그리고 진한은 여기 경기도 지방에 있었고, 그리고 변한, 변한은 여기 밑에 쪽에 가야가 이제 변한이 되었죠. 지금 우리가 배우는 신라는 이쪽에 있는 네, 경기도권에 있는 곳이었습니다. 자, 이 진한이라는 곳에 사로국에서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보면은 교과서에 여섯 개의 촌, 여섯 개의 부족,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진한이 부족이 여섯 개가 모여 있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 중에 하나가 사로국이었고 이 사로국의 왕이 바로 박혁거세였다는 겁니다. 그쵸? 자, 근데 보면은 그 당시에 사로국에서 이제 힘이 센 세력이 총 세 개의 성씨가 있었대요. 박씨와 석씨와 김씨가 번갈아 가면서 왕에 올랐었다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말하는 박씨는 바로 위에 나와 있는 박혁거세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서, 여기서 말하는 석씨는 석탈해를 말합니다. 그리고 김씨는 어, 김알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어, 여기서 왕들이 성씨가 박씨, 석씨, 성, 석씨, 김씨 이렇게 돌아가면서 왕을 하다 보니까 왕권이 약할 수밖에 없었겠죠. 우리가 중앙, 중앙 집권 국가가 될 때 왕권이 강화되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인 대표적인 게 부자 왕위 계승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없었다는 말이죠. 게다가 어, 옆에 우리가 참고로 보면은 신라 왕의 호칭의 변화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보면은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그리고 마지막에 왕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때 박씨와 석씨와 김씨가 서로 간에 이렇게 왕권을 이렇게 돌려서 사용했을 때는 연장자라는 뜻의 이사금을 썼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석탈의 이사금, 박혁거세 이사금 이런 표현을 썼다는 거죠. 나이가 많은 사람이 무조건 왕이 될 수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왕들의 업적들이 나와 있어요. 먼저 이 박, 박씨, 석씨, 김씨가 돌아가면서 왕을 하다가 사 세기 후반에 내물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어, 이사금이라는 표현에서 마립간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예요. 마립간이라는 왕호를 사용을 했다. 또한 진한의 지역을 대부분 차지했더라. 여섯 개의 부족이 있었는데 이 부족들을 대부분 차지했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왕위 계승의 어, 요건 중에 하나인 부자 왕위 계승을 이 내물 마립간 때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교과서를 이해할 때도 내물 마립간 이라고 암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사 세기 후반의 내물왕 때 신라의 외 침략으로 어려움을 겪었대요. 왜 어려움을 겪었냐면 바로 옆에 있는 나라였던 변한에서 가야라는 나라가 성장을 하는데 가야가 그 당시 일본하고 굉장히 친했거든요. 그래서 가야가 일본한테 신라를 쳐들어와 달라고 부탁을 하죠. 그래서 그 당시 신라의 힘만으로는 이 일본 세력을 이길 수가 없었기 때문에 광개토대왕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개토대왕이 어, 국내성에서 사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신라를 도와주러 오죠. 그래서 신라를 도와줘서 왜를, 일본을 쫓아내고 그리고 옆에 있었던 가야도 어, 공격을 함께 하죠. 그래서 금관가야가 쇠퇴를 하게 됩니다. 이때 고구려 광개토대왕이 신라를 도와줬다는 증거가 바로 왼쪽에 나와 있는 이 사진, 호우라고 적혀있는 그릇, 호우명 그릇을 통해서 아, 이 호우명 그릇은 고구려의 그 당시 그릇인데 아, 그 당시 고구려 광개토대왕이 신라를 도와주기 위해서 경주까지 내려갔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사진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신라의 독특한 제도인 골품 제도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골품이라는 말은 뼈 골자에다가 품질 품자예요. 다시 말해서 태어날 때부터 왕으로 태어날 사람은 왕이고, 그리고 어, 신하나 노비로 태어날 사람은 신하나 노비로 태어난다. 어, 계층이 되물림된다라는 말을 뜻합니다. 근데 이것을 얼굴만 봐서는 이 사람이 왕의 얼굴을 가진 사람인지 노비의 얼굴을 가진 사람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옷의 색깔로 또는 살 수 있는 집의 크기를 가지고 어, 정, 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골품에서는 맨 위에가 성골과 진골이 있었는데 성골은 왕과 왕이 결혼해서 된 계층이 성골입니다. 그리고 진골도 왕족이었는데 왕과 어, 육두품이라고 불리우는 그 계층 귀족들 간의 어, 결혼을 통해서 낳은 자녀가 진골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성골과 진골들만이 어, 왕을 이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밑에 귀족들에는 육두품이라고 해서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의 귀족이 있었다고 알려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옆에 있는 어, 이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골품제에서 성골이나 진골은 자기들 마음대로 옷 색깔을 정해서 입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육두품이나 오두품이나 사두품에서 육두품은 주황색까지 옷을 입을 수 있죠. 오두품은 파란색까지, 사두품은 노란색 옷만 입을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계층이 열일곱 개의 계층이 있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은 신라의 체제 정비와 발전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첫 번째로 아까 내물 마립간에 대해서 선생님이 바로 앞에서 어, 설명을 해드렸었죠. 이번에 나오는 왕은 어, 지증왕이 나와 있네요. 보면은 어, 아, 지증왕 전에 눌지왕이 먼저 나와 있네요. 오 세기 때 눌지왕 때 백제와 나제 동맹을 맺어 고구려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 오 세기 눌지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눌지도 아직까지는 왕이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눌지 마립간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 눌지 마립간 때 광개토대왕이 죽고 그의 아들인 어, 장수왕이 남진 정책을 위해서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천도를 해요. 도읍지를 옮겨요. 그래서 밑으로 이제 공격을 하죠. 신라를 공격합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친하게 지냈거든요. 왜가 쳐들어왔을 때 도와줬으니까요. 근데 이 눌지왕 공격을 받으니까 도움을 요청할 곳이 마땅치 않았죠. 그래서 백제하고 동맹을 맺었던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고구려의 어, 이 장수왕의 세력을 조금이나마 약화시킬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육 세기 때 보면은 육 세기 때 보면은 먼저 지증왕이 나와 있는데 이 지증왕 때 여러분들이 어, 최초로 우리가 왕이라는 표현을 썼다. 근데 이 왕이라는 표현은 우리나라의 자체적인 표현이 아니라 어, 중국의 표현을 따온 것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신라의 국호를 정식 국호, 신라를 정식 국호로 사용했다. 어? 그 전까지는 신라라고 부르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신라는 서라벌 또는 사라 또는 사로 또는 계림 뭐 이런 이름 등으로 어, 다양하게 불리었다가 이 지증왕 때에 신라라는 이름으로 쓰여졌다는 거죠. 게다가 또 하나 더 있죠. 이 지증왕 때는 지금의 울릉도인 우산국을 정벌해서 신라의 영토에 편입하였다. 자, 독도를 지금 자꾸 일본이 강탈하려고 하는데 이 바로 지증왕 때부터 우리가 정식적인 어, 신라의 땅으로 편입시켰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 지증왕의 뒤를 이어서 법흥왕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법흥왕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바로 신라의 법률을 제정을 합니다. 우리가 율령 반포라는 표현을 썼었죠. 아까 부자왕이 셋은 뒤이어서 율령반포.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있습니다. 불교를 수용했다. 자, 신라에서 불교를 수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금관가야가 바로 그 전에 고구려 광개토대왕에 의해서 약해졌었는데 이 금관가야를 정복을 하게 됩니다. 이 법흥왕 때요.
어, 밑에 어, 사진이 하나 더 나와 있는데 나와 있는데 이 사진을 보면은 우산국 명주 명주라고 불리는 곳은 바로 지금의 강릉입니다. 어, 지도를 보면은 이쪽에 동해안 끝자락에 강릉이 있고 이 강릉에서 쭉 가다 보면은 울릉도가 있어요. 정동 쪽에 있는 바다섬인데 울릉도라고 한다. 지형이 험한 곳을 믿고 우산국에 사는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 모여서 지내다가 이 당시에 신라 장, 장군의 이름인 이사부라는 사람이 어, 군함을 나누어 싣고 우산국의 해안에 도착하였다. 그리고 너희가 항복하지 않는다면 어, 이 맹수를 풀어가지고 너희를 밟아 죽이도록 하겠다라고 했다는 거죠. 허수아비로 사자를 만들어가지고요. 그랬더니 우산국의 백성이 그 나무 사자를 무서워해서 곧, 항, 곧 항복하였더라. 그래서 이 울릉도가 신라의 땅으로 편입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어, 자, 그 다음에 신라의 전성기 때의 왕인 바로 육 세기 진흥왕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육 세기 진흥왕 같은 경우에 신라의 법흥왕과 더불어서 신라를 아주 대표짓는 신라의 르네상스를 이끈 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신라의 아주 커다란 지도 있죠. 한강 유역. 그 당시 한성을 도, 그 독차지했을 때 이 녹색 표시가 전부 다 신라의 땅입니다. 어, 이 땅까지 고구려의 윗부분까지 어, 땅을 차지했던 왕이 바로 진흥왕인데요. 먼저 이 진흥왕 같은 경우에는 어, 신라의 어, 군사 조직이면서 교육기관이었던 화랑도를 국가 조직으로 양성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백제하고의 동맹을 깨버립니다. 나즈 동맹이 있었는데 백제하고의 동맹을 깨버리고 한강 유역을 빼앗아 버리게 되죠. 그리고 그 옆에 있었던 가야가 그 자기 윗대였던 법흥왕 때 금관가야를 무찔렀을 때 금관가야에서 고령에 있는 대가야로 옮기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대가야마저 이 진흥왕이 정복을 해서 가야 연맹이 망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신라가 가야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진흥왕 때요. 그래서 이 진흥왕 때는 워낙에 많은 영토를 차지했기 때문에 어, 자신이 차지했던 가장 끝부분, 어, 국가의 어, 국경선 부분에다가 비석을 설치 세웠어요. 그 대표적인 비석 다섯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단양, 단양에 있는 신라 적성비하고 그리고 네 개의 진흥왕 순수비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사진의 일 번이 바로 진흥왕 순수비, 그 네 개의 순수비 중에서 하나의 순수비를 적, 그 사진으로 찍은 거고요. 두 번째 사진은 바로 어, 단양에 있는 충북 단양에 있는 어, 적성비를 사진으로 찍은 것입니다. 가끔씩 이 두 개의 비석을 가지고 어느 왕 때의 비석이냐, 그래서 고구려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의 비석과 더불어서 어, 사진에 나오기도 합니다. 시험에요.
어, 그리고 이것은 참고로 제가 넣었는데요. 화랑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화랑도를 가지고 한 이, 삼 년 전에 쌍화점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어, 그런데 이 화랑도 보면은 소년의 얼굴이 굉장히 젊죠. 이 화랑도의 조직은요. 어, 이- 이야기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라의 청소년 단체로 처음에는 원화라고 불렀대요. 원화. 원화는 청소년을 모여 놀게 해서 행실을 보아 등용하던 제도로 어여쁜 여성 두 명을 보- 골라서 단장, 반장으로 삼았다. 그러나 두 단장 간 여자 두 명을 뽑아놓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미모에 대해서 시샘과 질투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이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처음에는 해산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진흥왕 때 바꿉니다. 잘생기고 품행이 단정한 귀족 출신의 남자를 뽑아서 곱게 단장하여 화랑이라 하고 무리를 이끌게 하였다. 화랑이라는 말은 꽃처럼 아름다운 남자, 꽃미남이라는 말이네요. 그래서 이 화랑은 수백 명의 랑도, 낭도를 이끌고 단체 생활을 하여 도덕과 의리, 무술 등을 연마하였다. 자, 대표적인 사람이 삼국을 통일했던 주역인 김유신 장군도 이 화랑 출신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백제와의 전투에서 전사했던 관창 장군 같은 경우에도 이 화랑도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귀족의 자녀들을 이렇게 어, 군대로 만들었다는 말은 왕권이 강화될 수 있었던 조건이었다고 알 수가 있겠죠. 자기 귀족의 자녀들이 군대에 편성이 되어 있으니까 기, 귀족의 부모들은 아무래도 왕이 어떻게 할지 두려워했기 때문에 어, 왕의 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었겠죠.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